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입니다. 거의 반년 만이죠. 오늘의 주제는 비전공자의 CS 공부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컴퓨터 구조, 운영체제, 네트워크 그런 거에 공부하는 기본적인 방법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를 공부하는 데는 다양한 방법이 있죠. 면접 리스트 이런 거를 쭈루룩 뽑아가지고 달달 외울 수도 있고, 블로그 글, 인터넷에 있는 블로그 글 이런 거 찾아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요즘에는 챗GPT 이런 거에다가 열심히 물어봐서 공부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말고 이제 특히 비전공자 분들이라면 책을 읽고 정리하는 거, 책 한 권을 이제 온전히 읽고 정리하는 거, 그런 거를 추천합니다. 저도 이제 취업하기 전에는 기술 면접을 봐야 되잖아요. 그걸 대비하기 위해서 면접 리스트를 이제 딱 다 뽑고 그거에 대해서 답을 다 찾아놓은 다음에 그것을 달달 외웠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 기억력이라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취업하고 나서 전부 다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면접 대비용이어가지고 이게 정보들이 다 파편화돼 있기도 했고, 이게 그리고 또 이게 뭔 소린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외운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약간 뭔가 와닿지 않는 지식은 또 바로바로 흘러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더 잊어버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걸 기억하고 있을 때도 그게 코딩할 때, 일할 때 도움이 됐냐 봤을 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공부하는 거를 약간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뭔가 구조가 잡혀있지 않은 공부하는 거는 그 독에 공부하는 그 지식이라는 그 물을 이제 붓는 그런 건데, 밑 빠진 독인 거죠. 밑에 구멍이 뚫려 있는 독에 물을 붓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부서진 그 구멍이 이제 망각이라는 거겠죠. 근데 이게 어느 정도 구조가 잡혀 있을 수 있잖아요. 뭔가에 대한 구조가 어느 정도 잡혀 있는 상태면은 똑같이 구멍이 뚫려 있긴 하는데 그 독 중간에 뭔가 이렇게 그물 같은 게 있다고 저는 상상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그물 사이에 약간 결정 같은 것들이 이렇게 있고, 그게 점점 점점 커져가지고 점점 이제 쏟아붓는 물들이 빠져나가는 거는 점점 적어지고 어느샌가부터는 결정들이 아예 바닥을 만들어가지고 이 물이 쌓일 수 있는, 약간 <laughs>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이해가 되셨나요? 근데 그러면은 이 중요한 거는 그 그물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그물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이제 지식 제공자가 적절한 난이도로 지식의 0부터 100까지 나름의 순서를 정리해서 체계적인 방식으로 전수해주는 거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까 앞에서 말한 책이라는 거고요. 코딩을 저는 맨 처음에 그 유튜브 보면서 시작했거든요. 부끄럽지만은 그 초반에는 약간 좀 책이, 코딩에서만큼은 책이 약간 죽은 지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뭔가 여기는 빨리빨리 바뀌는 업계라고 생각했고, 막 이렇게 빨리빨리 바뀌는 업계에서 5년 전에 나온 책을 본다고? 너무 옛날 거 아니야? 막 다 바뀌어 있는 거 아니야? 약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거는 진짜 근본 없는 생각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출판업계나 그것을 만드는 지식 제공자를 좀 무시하는 말도 안 되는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당연히 책마다 다르지만 대체적으로 좋은 책일 경우에는 한 2판, 3판 이렇게 되면서 뭐 최신으로 업데이트 되는 부분들이 있고, 뭐 최신으로 업데이트 안 되더라도 이게 변하지 않는 그런 진리라고 하나? 약간 그런 것들을 좀 이제 알려주는 그런 책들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 공부들을 위해, CS 공부를 위해 어떤 책을 읽었냐 라고 했을 때 그 컴퓨터 구조 그리고 운영체제, 이거는 이 책을 봤습니다. 여러 책을 많이 봤는데 전 이 책이 진짜, 여러 책을 다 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책은 진짜 다 봤어요. 쭈루룩 다 보고 다 정리하고, 그리고 이거는 이 개발자 강민철님께서 맞죠? 네, 쓴 건데 유튜브에 강의까지 다 있습니다. 정말 최고고요. 그리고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또 여러 책이 있긴 하지만은 저는 완벽하게 읽은 두 책은 이겁니다.
이게 어려운 책을 막 읽어보려고도 한번 했었는데요. 근데 진짜 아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애초에 그냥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말이 어려운 게 아니라 뭔가 그 느껴지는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아예 뭔 소린지 모르겠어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된다. 이거는 그냥 개괄서 엄청 쉬운 거 두 개를 읽자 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읽었습니다. 둘 다 엄청 쉽고요. 엄청 간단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굉장히 이해하기 쉬웠고요. 네, 이런 거를 보고 정리하면서 읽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이거고요. 여러분은 뭐 어떤 방법으로 공부하고 계신가요? 공부를 이렇게 안 해도 뭐 바로바로 이해가 되면서 정보들이 막 퍼즐 맞춰지는 것처럼 맞춰지면서 이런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분명히 저 같은 사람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올해가 마지막인데요. 지금 31일인데요. 네, 어떻게 1년이 갔는지 잘 모르겠네요. 뭐 열심히 지냈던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도 열심히 지내셨을 거라 믿고 내년에는 또 행복한 한 해를 보내고 열심히 또 한 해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이.